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 주차 주간 주변국 동향. 먼저 북한입니다. 정부는 중국, 러시아와의 외교 접촉을 통해 내년 남북 대화 재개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으나 중러는 미, 중, 미, 러 전략 경쟁을 우선시하며 한반도 문제에는 소극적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 문제를 지렛대로 활용하려는 전략적 계산의 결과로 판단됩니다. 북한은 십이월 이십오일 팔천칠백 톤급 핵동력 전략 유도탄 잠수함을 공개했으며 한국의 핵 잠수함 추진보다 먼저 실전 배치될 수 있다는 평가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만 원자로 소형화 안전성, 장기 잠항 능력 등 핵심 기술의 완성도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신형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동해상으로 시험 발사하며 공군 및 방공 전력 현대화를 과시했습니다. 이는 미한 공군의 제공권 우위를 제한하려는 비대칭 억제 전략의 일환으로 평가됩니다. 김정은은 제구 차 당대회에서 미사일 포탄 생산 능력 확대와 신규 군수공장 설립을 공식 결정할 것이라고 공개했습니다. 이는 단기 성과가 아닌 상시 전시체제화된 군수산업 구조의 고착을 의미합니다. 북한은 러시아에 포탄, 로켓탄 등 재래식 탄약을 지속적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이는 단기 거래가 아닌 구조적 군사협력 관계로 전환된 양상입니다. 위성 분석 결과 고체연료 미사일 생산시설 확대 정황이 포착되고 있으며 이는 대량 양산 체제 준비로 해석됩니다. 현재까지 북한이 실전 운용 가능한 해군용 원자로를 확보했다는 검증된 자료는 없습니다. 실전 배치 시점은 추측에 불과합니다. 다음은 미국입니다. 미 중부사와 아프리카사는 각각 십구 일 시리아, 이십오 일 나이지리아에서 아이에스 목표물을 타격했습니다. 이는 중동 아프리카에서의 예방적 대테러 작전 기조 유지를 의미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이지리아 내 기독교인 학살이 지속되는 한 군사 공격을 계속하겠다고 경고했으며 인권 종교 문제를 군사행동의 명분으로 명확히 연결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중국 군사력 보고서에서 중국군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침공이 가능한 체제 구축을 진행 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침공 의지가 아닌 능력 기반의 조건부 평가입니다. 미국 언론이 동맹국과 공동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미국에 대한 신뢰도가 동맹국 전반에서 하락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정치 외교적 신뢰관리의 약화를 시사합니다. 미 의회는 행정부의 전략적 유연성을 법 예산을 통해 제약하고 있으며 이는 동맹관리에서 행정부 의회 간 구조적 엇박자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분산 배치, 기지 생존성, 군수 보급망 회복력을 핵심 과제로 재설정하고 있습니다.
탄약 함정, 조선 등 국방산업 기반의 구조적 취약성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일본의 동향입니다. 일본의 이천이십육 년도 방위비 예산안은 사상 최초로 구조 엔대를 기록했으며 안보 환경 악화를 전제로 한 방위 정상국가화 흐름을 제도화했습니다. 우주 영역 능력 강화를 위해 천칠백사십억 엔, 무인기를 활용한 연안방위 구상 에스에이치아이이엘디 구축에 천일억 엔, standoff 무기체계 확보에 구천칠백삼십삼억 엔을 반영했습니다. 부대 개편으로는 남서제도 방위 강화를 위한 육상자위대 십오 사단 창설, 항공자위대의 항공우주자위대 개칭, 그 산하에 우주작전 집단 신설이 포함되었습니다. 일본은 전력 증강을 넘어 다영역 통합지휘 운용체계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위력 강화에 대한 국민적 수용도는 지속 상승하고 있어 정치적 제약은 점차 완화되고 있습니다. 방산산업은 미국, 유럽과의 공급망 연계를 강화하며 전략적 자율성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중국입니다. 일본 총리의 대만 유사시 발언은 중일 관계를 냉각시키고 외교 경제적 긴장을 증폭시키는 동시에 일본의 안보 강화 명분을 강화했습니다. 그 파급은 구조적 갈등으로 장기화되는 양상입니다. 중국 군사 전문지는 대만의 T돔, 방공체계가 치명적 결함으로 중국의 공격에 대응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하며 심리전 정보전 성격의 여론전을 전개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상장 두 명의 진급식을 직접 주재하며 군 통제력과 충성체계를 재확인했습니다. 중국 전문가들은 한미 핵잠수함 협력이 핵 비확산 체제에 심각한 위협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천이십오 중국 군사력 보고서는 중국의 미사일 백 기 이상이 장전 상태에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중국은 대만 주변에서 군사훈련, 법 집행 외교 압박을 결합한 회색지대 전략을 상시화하고 있습니다. 대만 문제는 미중 전략 경쟁의 핵심 시험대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전전선에서 적극적인 공세를 유지하며 점진적 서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전선 공격과 함께 후방 주요 시설 타격을 병행함에 따라 우크라이나 민간 생활 여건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새로운 종전안을 제시했으나 영토 문제에 대한 현실 인정을 거부하고 있어 관련국 간 추가 협상과 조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향후 군 현대화를 목표로 신규 십 개년 국가 무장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장기전을 전제로 군수동원 산업체계를 전시형 구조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북한 이란과의 군사협력은 전술적 보완을 넘어 전략적 상호의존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